오늘은 부여군 수박 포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씨 없는 수박입니다. 5월 10일경에 정식한 씨 없는 수박인데 현재 나와서 보니까 이런 증상이 보입니다. 이런 증상이 순이 멎었죠? 예? 순이 멎었죠? 이게 여기 증상이 이름이 뭐냐면 총채벌레 피해의 증상입니다. 이게 순이 멎어 있죠, 이게. 예? 아까 털어보니까 엄청나게 그 총채 밀도가 높던데, 그래서 총채는 주로 이게 새순에서 주로 여기서 있습니다. 그래서 새순을 많이 갉아먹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점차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2% 확산이 되는 겁니다. 이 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름 되면 이 총채 싸움인데, 이 총채가 주로 이렇게 피해도 주지만은 뭐 바이러스도 옮기고 여러 가지 각종 병의 원인이 되죠. 그래서 이 총채벌레 증상이니까 낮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총채벌레 약을 4, 5일 간격, 늦어도 일주일 간격으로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근본적으로 이 총채벌레를 잡으려고 하면은 이게 땅에서 월동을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총알잡이라든가 이런 것을 땅에 놓고 관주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엽면 시비를 동시에 토양하고 위해 방제를 동시에 같이 해줘야 이런 밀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총채 먹은 수박 이파리를 따왔습니다. 이 생장점을 주로 갉아먹었는데 요걸 한번 A4 용지에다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아유, 그냥 막 바글바글 하네요. 예?